반갑습니다. 하캠TV의 하하삼촌입니다. 늦은 시간에 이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늦은 시간에 이렇게 왔습니다. 우선 제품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장갑이 이렇게 있네요. 장갑 잘 안 끼우는데 장갑을 우선 한번 주었으니까 한번 껴보겠습니다. 우선 이 제품은 무거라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이거 자키예요. 자키. 자동차에 들어가는 자키인데 이제 전동 자키라고 해가지고 3톤까지 이제 들을 수 있거든요. 차량을 이제 3톤 정도 되는 차량을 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우선 이 제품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. 구매를 해가지고 지금 그 카라반 이제 엑슬, 이제 바퀴 밑에 엑슬에다가 이걸 이제 고정을 해가지고 이제 중간이 이게 밑에 바닥이랑 이렇게 고정이 안 됐다 보니까 카라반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알 거예요. 약간 이제 울컹울컹 거리는 게 너무 심해 가지고 아웃트리거를 하면서 이제 장착은 할 수 있는데 비용이 엄청 비싸요. 한 540만원 정도 하거든요. 이게 약간의 개조가 필요해요. 우선 개조해 가지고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굵은 거 두 개는 플러스 마이너스, 플러스 마이너스. 원래 마이너스 선이 검정선인데 여기는 흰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우선 선을 잘랐어요. 예, 플러스 마이너스 선 있고, 이 세 가지 선은 제가 봤을 때 이쪽 그 상하 이제 컨트롤러에 들어가는 상하 선 같은데 우선 한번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. 장착하기 전에 이 엑셀에 들어가는 거거든요. 일단 엑셀에 이걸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우선 이걸 뚫어야 돼요. 뚫어 들어갔다 나갔다 하기 힘드니까 좀 넣어놓고 좀 넣어놓고 또 좀 넣어놓고, 예, 차 밑 이제 카라반 이 좁은 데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. <laughs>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디귿자를 여기다 이렇게 딱 걸어주는 거예요. 이제 아시겠죠? 그래서 이걸 이제 여기다 잡아주는 거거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제일 고난도의 기술이 필요한데, 힘들어요, 힘들어. 아씨. 제 짝꿍이 무슨 부귀영화를 누릴 거냐고 이렇게 밤마다 가서 이렇게 하냐. 그냥 밤마다는 아닌데 어찌됐건 이렇게 추운 날씨에, 오늘 진짜 안 춥거든요. 근데 추운 날씨에 이렇게 나가서 카라반 하냐 하는데요. 저도 하기 싫어요 진짜. 근데 어찌 못해요. 역시 돈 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다들. 아유, 아유, 전기, 정전기, 아, 진짜 많이 오네 오늘. 너무 빡세. 우선 이쪽은 끝났어요. 오유, 이쪽인데 우선 작동되는 건 확인했으니까 마감을 한번 해볼게요. 기름칠을 좀 어느 정도는 해줘야지 오래 쓰지. 여기가 이제 컨트롤러인데 이렇게 좌우측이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배선들 마무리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그리고 이쪽 위쪽에 보면 차단기도 이렇게 설치해 놨거든요. 차단기. 우선은 마무리 좀 한번 해볼게요.